안녕하세요. 선놈 B&S 채널의 나레이션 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소 오 주년에 대해서 리뷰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오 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설레었던 업데이트들, 수많은 유저들이 열광했던 월드 챔피언십, 그리고 많은 유저들이 분노했던 블소의 암흑기들, 그 사건들을 간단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블소는 몇 년의 연구 끝에 이천십이 년 유월에 오픈하게 됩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눈에 확 띄는 그래픽과 시스템, 여러 대형 게임들을 서비스하던 엔씨의 이름 덕에 오픈 전부터 게임 유저들은 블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블소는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삶 자체가 되어버린 블소가 지난 오 년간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켜보러 가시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는 띵아님, 수연님, 태왕백설아님 세 분입니다. 세 분 모두 의미 있고 저희에게 응원이 되는 사연들을 적어주셔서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블소 일 주년 차부터 오 주년 차 주요 업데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년 차에는 수열평원과 백청산맥의 업데이트, 그리고 일곱 번째 신직업 린검사의 업데이트가 눈에 띄네요. 모든 것이 재밌고 신나던 일 주년 차입니다. 이 주년 차는 첫 번째 공식 비무제와 우리를 월석으로 갈라놓았던 지옥도 업데이트가 눈에 띄네요. 말고는 딱히 이 주년 차는 개인적으로 블소의 암흑기라고 생각합니다. 삼 년 차는 여러가지 유아이의 업데이트와 호갱, 아니 룩덕들의 보답 옵장 업데이트, 그리고 게임 안의 도박, 성운무기 업데이트, 첫 레이드 던전인 밤의 바람 평야 등등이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 신직업 주술사가 업데이트 되었던 해이죠. 선놈과 제가 블소를 시작한 해이기도 합니다. 삼 년차는 암흑기를 딛고 유저의 소리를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는 해입니다. 그리고 사 년차는 파천성도와 건원성도의 업데이트, 아홉 번째 신직업 기권사 업데이트, 수많은 룩덕들의 소원이었던 종족 변경권, 성별 변경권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용준좌의 찰진 목소리와 많은 사람들 손에 땀을 쥐게 하던 경기들과 다양한 볼거리가 많았던 월드 챔피언십까지 열렸던 사 년 차입니다.
언니 여기 어디예요? 블소. Oh my God!
그리고 오 년 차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격사의 업데이트, 최고의 레이드를 자리매김하고 있는 소용돌이 사원의 업데이트, 우리 서연이를 잠에서 깨운 설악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 오 주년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렇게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깨닫게 되네요. 블소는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이죠. 우리는 블소를 애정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우리의 말을 들어줬으면 좋겠. 이상으로 블소 오 주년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영상을 끝으로 천음방원이란 이름을 공식적으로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사 주 동안 영상을 만들면서 짧지만 정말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처음 만드는 영상과 처음 하는 나레이션이 시청하시기에 많이 부족하셨겠지만 많은 응원과 조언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 앞으로는 앱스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자유로운 컨텐츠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블레이드앤소울 오 주년을 다시 한번 자축하며 우리와 함께한, 앞으로 함께할 블소의 모든 것을 만드는 선놈, 그리고 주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최고의 마약입니다. 여기까지 블레이드앤소울 선놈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앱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